경주시는 KBO가 주최하는 국내 최대의 유소년야구대회를 2015년과 2016년 2년 동안 7월 말에서 8월 초에 걸쳐 246개 팀이 참여하는 KBO 총재배 전국유소년야구대회를 개최하고, 이어 2017년과 2018년 7월 말에서 8월 초에는 120개 팀이 참가하는 KBO 총재배 전국중학교야구대회를 개최하다고 밝혔습니다.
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경주의 언론인 여러분, 매년 여름에 그 관광 비수기에 지역 경제에 큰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화랑대기 전국 초등학교 유소년 축구대회에 버금가는 대형 스포츠 행사인 KBO 한국야구위원회 총재배 전국 유소년 야구대회를 우리 시에서 개최하기로 확정되었습니다. 이번에 유치가 확정된 KBO 총재배 전국 유소년 야구대회는 2015년, 2016년 2년 동안 매년 246개 팀, 선수, 임원, 학부모 등 3만여 명이 참가하고 초등학교의 방학 기간인 7월 말에서 8월 초까지 11일간 개최되겠습니다. 이어서 2017년, 2018년 2년 동안에는 본 대회와 별도로 매년 120개 팀 1만여 명이 참가하는 전국 중학교 야구대회가 10일간 개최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는 4월 2일 날 우리 시청에서 KBO와 MOU를 체결하게 되겠습니다. 그동안의 유치 경과를 말씀을 드리면은 2013년에 말에 KBO에 개최 희망 도시 신청을 해서 최종적으로 경주시와 화성시 두 개 도시가 경합을 했습니다만 2014년 2월에 KBO 실사단이 화성시와 경주시를 차례로 방문해서 야구장과 지역 유소년 야구팀 현황, 그리고 야구장 신축 계획, 그리고 지역 유소년 야구팀 창단 계획 등 대회 개최를 위한 각종 필수사항 점검을 해서 최종적으로 경주시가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유소년 야구 대회의 경우에는 우리가 한 4억 정도를 출연을 하고 또 KBO에서 한 5억 정도 이렇게 경제 유발 효과 한 160억 정도 되는 것으로 생각되어서 시민 경제에는 막 크게 좋은 KBO에서 요구하는 야구장 구면을 조기에 정비 확충키로 하고 인조 잔디구장 6면, 그리고 천연 잔디구장 2면, 클레이 구장 1면을 정비하고 조성하고, 그리고 지역 유소년 야구팀은 현재 티볼팀을 운영하고 있는 용황, 황성, 경주초등학교와 논의해서 정식 야구팀을 창단토록 하고, 현재 운영 중인 동천초등학교 야구팀, 레오리틀 야구단과 함께 내년 대회에 참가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대회가 개최되는 11일간 선수 4만 3천 명, 학부모 응원단 협회 관계자 6만 8천여 명 등 약 11만여 명이 경주를 방문하게 될 것이고, 직접 지출 경비 약 88억 원을 포함해서 총 159억 원에 달하는 경제 유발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본 대회 개최 전 2주간 토 일요일 4일간 개최되는 여자 야구대회와 본 대회 개최 후 이어서 2년간 매년 120개 팀이 출전하는 KBO 총재배 전국 중학야구대회 개최까지 고려한다면 지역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는 더 크게 나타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대회는 매년 26만여 명이 방문해서 320여억 원의 경제 유발 효과를 거두고 있는 화랑대기 전국 초등학교 유소년 축구대회와 자연스럽게 기간이 이어져서 지역경제 기대 이상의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전국 단위의 대형 스포츠 행사의 유치는 우리 경주를 찾는 1,500만 관광객 시대를 바라보면서 국제적인 관광 스포츠 명품 도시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다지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경주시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대형 스포츠 행사를 유치해서 체육과 관광이 함께하는 스포츠 관광 도시 육성을 해서 다시 찾고 싶은 경주 건설에 혼신의 힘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